자, 여러분들이 접속만 해도 받을 수 있는 보상, 주말 동안에 접속 보상 이벤트가 있습니다.
가문의 이름을 기억해.
자, 1월 30일 금요일부터 2월 1일 일요일까지 어둠마녀 뽑기권 1000개, 그리고 두툼젤리 150개. 이따가 알려드리겠지만 두툼젤리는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. 토요일, 일요일 전부 다 두툼젤리 150개씩, 거기다가 무지개 큐브, 마법의
연습을 하러 가도 될까?
기 왕국의 눈송이
커터까지. 자, 여기 보면은 채굴 일반 보상 획득량 100% 증가, 네, 요걸 활용해서 광산 버프까지 중첩해서 이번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두툼작 활용하시면 좋을 것
반죽에 생명가루가 골고루 스며들도록.
임무를 수행하겠.
같고요. 위에 스태미너 소모 감소까지.
그렇게 만지면 뜨거울걸?
한 가지 아쉬운 거는 쇼핑 조각 소모도 감소 버프도 있거든요. 이번 주에는 없다. 그것까지 있으면 정말 가장 좋은 주말 버프인데 그것까지는 이번에 없는 것 같네요.
어이쿠 놀래.
자, 또한 여러분들 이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어둠마녀는 무과금 분들도 이번에 뽑기권 주기 때문에 아마 주말 뽑기권 다 받고 나면은 미션 어느 정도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완품 받는 정도가 될 거고요. 고정 댓글 보면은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들 제가 정리 다 해놨고, 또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1월 31일 롯데리아 쿠폰 제가 이벤트로 뿌리는 거 당첨자 라이브에서 발표합니다.
조심하는 게 좋을 것.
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 링크 눌러서 아무 댓글 달면 라이브에서 추첨해서 드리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.
주말엔 보통 이런 수정 보상량도 증가되기 때문에 이런 단계에 만렙이 존재합니다. 모르고 계신 분들 주말에 티켓 쭉 소모해서 방치하지 마시고 만렙 찍고 가운데 있는 3단 케이크 도전해서 아직은 좀 여유 있지만 시즌 보상 높게 달성하기 위해서 일단 속성 단계는 다 풀로 찍어 놓는 게 좋다. 따로 공략은 제가 본계정으로 공략 올려놓을 예정이고, 그리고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과금이라도 5주년 페스티벌 이벤트를 통해서 비스킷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게 총 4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직 기간은 40일이나 남았는데 지금 종결 비스킷 3개는 이미 완성이 되어 있거든요. 추가로 상점에서 밑에 하나 더 구매할 수 있어요. 청사과 코인 자체가 하루에 10,000개씩 지금 시작해도 여러분들 40만 개 코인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늦기 전에 빨리 시작하는 게 좋다. 어둠 마녀도 지금 시작해도 얻을 수 있고, 제가 볼 땐 가장 중요한 건 출석 체크로 요거 얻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질문 대다수가 천년나무 완품 없는 분들이 어떻게 뽑냐, 크리스탈 뽑기로 뽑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리 운이 안 좋아도 오색조개 갤러리에서 하나에서 10조각까지, 대소동 빨간 상자에서도 하나에서 3조각 나오거든요.
나를 사랑하고.
그래도 출석 체크에서 확정적으로 5개 주는 거가 크기 때문에 그 전에 저는 시작하는 걸 진짜 추천드리고요.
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제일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금토일 접속 보상도 중요하지만 고정 댓글 보면 종버프방이 있습니다. 자, 종버프가 뭐냐면 채널에 상관없이 광장에 가면 서버 어디에 종 울렸습니다. 자, 버프 내용이 있을 거예요. 그거 가서 받아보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기서 확인 가능합니다. 왼쪽에. 자, 예를 들어 지금 주말 버프를 안 받은 상태에서 30%만 받아서 두툼젤리 소모가 8이 됐죠? 원래는 버프 없이 12가 소모되는데 하나만 받아서 8이에요. 그러면 주말 버프까지 중첩받으면 소모가 4가 됩니다. 그리고 온뿔 버프라고 해서 비스킷 100% 증가, 이 보상이 2배로 나오는 버프까지 받으면 엄청나게 여러분들 효율 좋게 두툼젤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여러분들 광산 버프까지 받게 되면 어떤 이점이 있냐, 이 광산 버프 받은 거거든요. 주말에 100% 추가 버프까지 300% 버프 받고 파밍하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파밍 가능하고, 또한 여러분들 지금 보면 쿠키들마다 이 파란 색깔 불 들어온 거 보이죠? 여기서 여러분들 아무 쿠키들 자동으로 배치하지 마시고 어떤 쿠키들을 배치하면 되냐, 채굴력 증가 써있는 쿠키들 배치하면은 보상량이 더 증가됩니다. 제가 언급한 거 기억했다가 효율적으로 파밍하시면 되고, 중요한 건 쿠키의 체력이 없으면 파밍이 효율적으로 안 되니까 꼭 체력이 꽉 채워져 있고 채굴력 높은 거 위주로 배치해서 하는 게 좋다. 자, 아무튼 금토일 보상과 버프 활용해서 여러분들 spec up 하시라는 내용 이번 영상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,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